사랑의 문안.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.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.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. 아멘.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서로 문안할 것을 권하고 축복함으로 편지글을 맺습니다. 그의 이 인사말 속에서 우리는 사랑과 축복이 교회 안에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 알 수 있습니다. 바울은 이 핵심 가치가 교회를 하나 되게 한다고 믿었습니다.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낮게 여기는 그 마음이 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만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. 교회의 연합은 어떤 거창한 일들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따스한 말 한마디, 서로를 깊이 생각하는 마음, 이러한 진심들이 모여 교회는 하나 됩니다. 그래서 바울은 각각 서로에게 문안할 것을 권면했던 것입니다. 이어서 바울은 곁에 있는 동역자들과 로마 교회 성도들이 함께 문안한다는 말을 이 편지의 끝자락에 전합니다. 빌립보 교회를 위해 함께 마음을 쏟아 기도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. 특별히 그 가운데는 가이사의 집 사람들 몇 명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이들은 바울이 감옥에서 만나 전도한 사람들입니다. 새로이 예수님을 믿게 된 초신자들이었습니다. 바울은 이들 모두가 함께 빌립보 교회를 향해 깊은 사랑과 관심을 쏟고 있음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. 이렇게 귀한 동역자가 있다는 사실이, 또 척박함 속에서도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큰 힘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. 바울은 그렇게 사랑의 마음을 전하며 빌립보서를 마칩니다. 주 안에서 한 가족 된 여러분, 사랑이 우리 공동체의 핵심 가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사랑이 우리 인생의 핵심 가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사랑은 흩어진 것들을 하나 되게 하고 약한 것들을 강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. 우리 주변에 그 사랑이 필요한 자들이 있는지 둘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 어린 사랑의 말 한마디가 절망과 좌절, 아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다시 일어날 힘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사랑의 문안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일으켜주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